제가 탈탈 털 거거든요. 제가 탈탈 털 거거든요. 어, 몰래 남들 모르게 천천히 세게 맞아가지고 죽으나 대놓고
잽을 자꾸 떠들고.
한번 싸워보고.
정면으로 한판 붙어서 죽으나 어차피 죽는 거라면 죽는 거고 이래야 살 길이 열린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정면 돌파하자.
네. 아니, 맞습니다.
정면 승부하자. 이렇게 생각한
네.
잘
거죠.
네.
생각하셨습니다.
해본 적 없잖아.
아, 검찰 개혁은 정말로 꼭 해야 될 일이고요.
예.
우리 사회 질서 유지의 최후 보루인데 그게 판단의 기준이잖아요.
네.
최종 기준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오염되면 사회가 공정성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제 단죄 권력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거기다가 검찰이 주장하는 것이 특히 이제 언론에 의해서 진실인 것처럼 포장되는 이 상징 권력까지 지금 독점을 하고 있는 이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정,
그래서 제가 이제 검찰 개혁은 그 정도 민원하셨으면 된 것 같고요.
예.
<laughs> 이제 제가 언론개혁 좀 민원 좀
아, 정, 그냥 저,
예, 예, 예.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 지금은 사법의 정치 지배가 이루어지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예.
네.
예, 원래, 원래 선출 권력의 임명 권력은 복종해야 되는 것인데 지금은 임명 권력이 선출 권력을 쥐락펴락하고요.
진짜 이건
네.
어, 과감하게 모가지도 날리고.
맞습니다.
그거는 사법만 그런 것도
어.
응, 응.
아니고 일반 행정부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네, 행정부, <laughs> 특히 기재부. 네.
음.
네.
기재부가 이번에 완전히 드러냈죠.
네, 그래서 이거를 정상화해야죠. 근데 예를 들면 임명 권력은 선출 권력에 복종한다.
그렇죠. 그렇죠. 응.
그, 그게 민주주의 대원칙인데 이게 지금 깨지고 있어서 아쉽죠.
음.
언론은 그에 비하면 임명 권력도 아닙니다. 네?
그렇죠.
그냥
진짜.
그렇죠.
음.
네.
자기가 스스로 임명한 어, 자임 권력인데 어, 제가 이번에 좀 놀랐어요.
네.
시월 이일로 기억되는데 부산에 가셨을 때 조선일보 아웃이라고 하는 <laughs>
네.
음, 음,
피켓을 든 것 보고 제가 눈을 씻고 이거 언제 거야? 아, 보니까 엊그제더라고요.
네.
어, 제가 노무현 대통령 담당 기자로서 취재도 하고 청와대도 출입을 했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말하자면 언론개혁, 어, 조선일보와의 싸움에 나, 선봉에 섰었지만 그렇다고 그렇게까지는 안 하셨거든.
네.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이지마, 이, 우리 이 지사님께서 전혀 새로운 신기원을 보여주신 건데 왜 그렇게 하셨어요?
그 저는 매우 현실적인 사람인데요.
네.
그 야전 속에서 살아왔고, 네. 네, 현장에서 사실은 언론에 너무 많이 당했고, 예.
네.
그래서 제가 결론은 뭐냐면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품격, 소위 품격을 유지하고, 어, 협, 협상을 아무리 잘해도 서서히 죽음을 당한다.
네. 네, 네.
서서히.
음.
그럼 우리가 정면 승부를 할 경우에 그 사람들이 더 극렬하게 나올 텐데, 그러면 그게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우리가 좀 수세적인 자세를 취했을 때보다 이익이겠냐?
네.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음.
저들은 어떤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서서히 계속 오랫동안 때려서 죽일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어차피 죽을 건데, 네.
그래서 결국은 정면 승부, 어차피 뭐 악소리라도 하고 죽어야지.
네, 네, 네.
죽더라도.
음.
그리고 어차피 에, 지금 뭐 저들은 총공세인데 그 첫 깃발을 이제 조선일보가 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그 사람들도 만나봤어요, 다.
사령부예요, 사령부.
어.
아, 네, 네.
어, 다 만나야죠. 뭐 안 만날 필요는 없으니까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도 뭐 예를 들면 야 대 하천 대 아니 아니야 무슨 천하동인의 동자하고
네.
음.
내가 주장하는 대동세상의 대, 동자가 같다.
대동세상의 동자.
<laughs> 아니 그거 어떻게 기사에 쓰냐고 그거를. 어? 그리고 오보라 그러고 우리 아들이 거기 다닌다 그러고.
네.
아니 그거 나한테 물어봤어야지. 그래서 내가 뭐 고의적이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정정하고 이제 시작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봐서는 어, 몰래 남들 모르게 천천히 세게 맞아가지고 죽으나 또 대놓고
잽을 자꾸 떠들어가지고.
한번 싸워보고.
정면으로 한판 붙어서 죽으나 어차피 죽는 거라면 죽는 거고 이래야 살 길이 열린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정면 돌파하자.
네. 아, 맞습니다.
정면 승부하자. 이렇게 생각한
네.
잘 생각하셨어요.
거죠.
네.
뭔가 국민의힘당의 그 전략기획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실.
사령부, 총사령부예요.
네, 그렇죠. 아, 실제로는 거기가 배후죠.
네.
예.
네.
그렇죠.
아, 이번 이 대장동 문제도 그 전에 고발 사주, 정부 고발 그걸로 싹 간다가 갑자기 추석 직전에 이거 무슨 경기경제신문?
저는 싹 덮어버렸잖아요. 네. 네.
어, 어디 거기에서 일보 날렸던 걸 한참 지난 뒤에 갑자기 사실 보니까 취재를 하긴 했는데 조선일보가 아직 덜 익은 상태에서 취재가 덜 된 상태에서 급한 마음에 시작을 한 거예요.
급하게 시작해. 네, 맞아요.
보니까 요즘 나오는 기사를 보니까 예전에 썼던 기사하고 모순된, 스스로가 모순된 말들이 하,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급하게, 어,
그렇죠.
저는 뭐 준비 안 됐다고 보기
지금 시작을 한 거다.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뭐 추석 민심을 뒤집기 위해서 서둘러다가
어려운 게.
네.
이제 설익은 보도를 하게 됐고, 어, 거기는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 앞에 나와 있는 정치인들은 들러리고 실제 이 나라를 지배하는 것은 그 정치인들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정치인들은 어차피 도구야, 도구. 예? 협력하는 도구고 그 안에는 진짜 돈이 있는 것이고요.
네.
그 돈의 핵심은 토건 세력이지. 네.
그래서 이제 이 지사님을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거죠. 나눠 먹을 게 없으니까.
네, 맞아요. 제가 탈탈 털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구 앞에 서가지고 그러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laughs> 우리 국민 앞에서 했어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진짜 그걸 믿어요.
네. 그런데 그 조선일보를 비롯해서 지금 이 지사님 공격하는 강도, 어, 그러니까 이번에 말하자면 그 조선, 조선일보 아웃이라고 하는 피켓을 든 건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인데, 어, 물론 그 전에도 어디 인터뷰 보니까 조선일보 기자가 저 조선일보 누구라니까 아 드디어 만났네?
네. 네. <laughs>
어, 이래가지고 이제 그 여러 가지 말씀은 하셨지만, 그리고 사실 그 서울 저 지, 성남시장 때부터 계속 시달려 오셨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언론으로 난도질 당하고 살아왔죠.
네.
그래서 저는 자신, 자신감이 있는 게 제가 그 힘없는 기초단체장 또 뭐 광역단체장 하고 있을 때에도 그 말 같지 않은 그 언론의 그 악성 공격을 내가 다 견디고 사실 그걸 딛고 기회를 만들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네.
여기서도 그거를 딛고 올라서지 못하면 그들이 살아있는 한은 어, 저는 우리가 앞으로 못 나간다.
네.
이렇게 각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뭐 못 이기면 뭐 말 수 없지 뭐 죽으면 뭐 또, 또, 또 누가 다시 또 살아서 또 앞으로 진격하겠지요.
한마디로 이제 저 친구들이 하여튼 그거잖아요. 눈 깔아라. 어, 어, 눈 깔지 않으면.
네, 맞아요. 내가 용인하는 범위 내에서 활동하고 내가 승낙하면 그 길로 가라.
네. 음.
막 그 딱 그런 자세예요.
네, 네, 네.
음.
근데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어?
완전 거물 정치인이 되시면 조선일보 가서 질문을 하는구나. 나한테는 오지도 않아. <laughs> 상대를 안 해줘. <laughs> 준비가 돼 있는데.
그래도 지사님은 아 드디어 만났네 이렇게 반, 반갑, 반갑게 해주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우리 추 대표는 딱 눈 깔고 그걸 질문이라고 해요?
어, 아.
딱 이러니까 나라도 하기 싫겠다.
어느 신문사예요?
<laughs> 어, 네. 저 언론계.